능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어이, 아저씨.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.
개리님.
응?
진짜 나랑 안 먹는다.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.
응?
그냥 눌렀어요.
응.
방금 농구할 뻔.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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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방벽 전개.
너도 죽었어, 임마. 어디 갔어? 너도 죽었어, 너도.
정상.
너도 죽었어. 너도 죽었다고요. 너도, 너도, 너도. 너도, 너도, 너도. 자꾸 어디가? 다음은 너야, 다음은 너야. 다음은 너야. 안돼, 떨어지라니. 윈스턴 재밌는데? 윈스턴 꿀잼.
대교전 돌입.
일단 상대 힐러는 계속 죽일 수 있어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상대 힐러 어디 있어요? 일로 와, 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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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미안합니다.
방벽 전개.
오!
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힐 좀. 개리님 그런 거 박으면 안 돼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개리님, 왜 나는 못 받았지? 오케이, 잘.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어디가, 어디가. 아, 미안합니다. 이건
방벽 전개.
정크랫 아파요. 정크랫 아파요. 정크랫 아파요. 정크랫! 니 통수, 니 통수, 니 통수!
스글.
적들이 되살아납니다.
죽어라! 죽어라! 담도다!
안돼!
1라운드
뭐야, 벌써 끝났어요?
와우. 어,
<laughs> 왜요?
보화 개시!
왜 벌써 끝났지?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.
훈련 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.
왜? 윈스턴 꿀잼 처치구. 몇 명 죽였어요, 개리님?
기다리는 건 지극.
개리님 몇 명 죽였어요?
나, 나 7명?
전 9명을 죽였습니다.
5, 4, 3, 2, 1.
꿀잼.
2라운드.
Go go go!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얘 중앙에 구멍 뚫려있는데 거긴가? 아니네. 우리 친구, 우리 친구. 아, 미안합니다.
방벽 생성.
오케이. 오른쪽에 한조랑 다 두 명 있어요. 힐러를 잡아야 될것 같아. 아, 알았다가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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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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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er. 아, 힐러 잡았다!
계속 집중하십시오.
아, 이제 방벽을 쓰고 쓰고 싸울걸.
가자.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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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꿈속.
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오케이, good. 우리 먹었다. 일로와, 일로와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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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<laughs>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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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우리 친구. 어디 갔어? 우리 친구. 아이씨, 도망갔네. 친구, 당신을 기다렸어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목표를 포착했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갑자기 뛰어들어서 모두 더 적들이 되살아납니다.
일로와.
뺏긴다.
아! 으아! 아! 절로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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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보냈다. 너도 가라.
그게 제가 좀
까꿍. 우리 친구 까꿍. <laughs> 아, 누구야? 누가 뒤에서 맞은 것 같은데?
방벽 전개.
저기 있다. 우리 친구 어디 가세요? 우리 친구. 우리 친구. <laughs> 짜릿짜릿.
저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
예, 샷.
우린 할 수 있어요.
이거 바로 끝나겠는데요? 아.
꼼짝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그래서 겐지가 있었는데. 야! <laughs> 너는 누구냐? 너는 누구냐? 너도 누구냐? 다음 너도 누구냐?
10이네. 뭐해, 왜 이렇게 일찍 끝나?
제가 20명을 죽였거든요. <laughs>
아이쿠, 이런 최고의 플레이는 내가 가져가네.
아, 얘는 최고의 플레이를 하는 애가 아니라 많이 죽임으로써 가슴에서 끌어나오는 뭔가가 있는 애. 근데 여기서 뒤에서 맞고 죽잖아요. 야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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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이랬는데.
아, 이것만 아니.
봐봐요. 첫치기에 51%.
탁월합니다.
첫치기 51%, 51%.
야, 이제 나 서울 가야 돼. 아,
알았어요. 가염.
재밌었어.
빠빠.
전리품 상자 두 개만 까봐야지.
이거 녹화본 나갈 거예요.
어? 금빛이다.
어? 뭐 나왔어요?
스킨 떴어.
어떤 거요?
토르비온의 검수염.
오, 그거 괜찮게 생겼는데.
그리고 또 스킨 또 떴네. 블루베리. 돈도 떴어. 크레딧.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
아, 나가야지, 여기.
한 번 더 열어봐야지.
개리님 그거 알아요?
어떤 거?
방금 판은 녹화했어요.
그래.
녹화한다고 하고 했어요, 근데 저. 오! 뭐야, 전리품 깠는데! 오, 정크랫 나왔어!
금 나왔어. 뭔 소리야?
아니, 전리품 깠는데 전설에 떴어요.
금?
네.
뭐?
정크랫.
응?
어릿광대. 이번엔 파란색 두개 뜨네. 승리 포즈. 스킨. 무난하네. 오케이, good. 전설 떴다. 나이스.